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제주도 용두암의 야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주도의 밤바다입니다. 제주도 밤바다를 같이 어, 영상으로 보시죠. 우와. <laughs> 여기는 제주도 어, 용두암 바닷가입니다. 여기가 무슨 시예요? 제주도.
제주시, 예, 공항 근처, 어, 그리고 이제 그 낮에는 이제 해녀들이 직접 자저, 어, 잡아온 그 해산물, 어, 여기서 이제, 이제 해녀들이 이제 쭉 둘러 앉아가지고 작은 평상을 가지고 이제 거기서 해산물 놓고 이제 관광객들한테 이제 그 해산물을 이제 이렇게 판매하고도 하죠.
제주시. 예. 예. 응. 예. 아, 먹을 수 있어요? 예. 용두암 근처에. 예. 예. 어. 어.
뭐 만 원, 이만 원 한 접시에.
아, 그래요? 예.
이게 좀 이렇게 해서 연결돼서 쭉 올라가면은 저쪽 불빛 있는데, 어, 거기하고 이렇게 통하게끔 돼 있어요.
예. 예.
예, 연결이 돼 있어요.
연결돼 있어요?
예.
걸어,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예.
아, 밑에 둘레길이구나.
예.
이쪽에 둘레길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 있네요.
여기가 해안도로 용두암이니까 한 십삼 번 올레길 정도?
둘레길이. 네.
십사 번?
어,
어, 그 정도 되겠네요. 십사 번.
네.
지금 현재. 예.
올레길을 다 다녀보셨어요?
다 못, 못 돌아요.
어,
다 보는 건 아니고. 날씨가 좋으면 여기서 이제 또 열한 시 방향으로 해서 이제 추자도, 추자도도 보이고, 관탈섬, 관탈, 관탈에서 관탈섬도 보이고.
네. 추자도도 보여요? 아, 아,
이제 어저께 비가 와서 그렇지만은 날씨가 좋았으면은 가까운 곳에는 한치배들, 한치배들이 많이 있었을 거고, 지금 멀리 있는 것들은 어, 갈치배, 아, 원, 원양선, 어, 갈치배들이에요, 지금.
네. 아, 음, 오징어배? 갈치배? 예. 아, 저기 보이는 게?
예, 예. 상당히 크죠. 어, 갈치배가.
비가 와서 그런지 약간 좀 차, 찬바람이 부네요.
음, 찬바람도 불고, 어, 물도 지금 그, 민물이 섞여가지고 흐릿하죠.
예. 어, 아, 물도 흐릿하고, 어,
어, 민물이 섞였죠, 아무래도.
예. 파도 소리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아, 풍경이 그림 같아요.
아, 나도 이 시간에 여기 용두암 나와본 지가 기억이 안 날 정도네.
음, 음, 몇 년 됐게. 아, <laughs> 손님들이 안, 이제 안 오셔가지고.
어? 예. 그래서 예, 요, 요, 요 보이는 게요.
여기가 지금 용두암이에요? 어, 앞에, 예.
그래서 많이 어, 그렇죠.
아, 여기요, 이거요? 어,
깎였어요. 옛날 진짜 용머리처럼 돼 있는 곳인데 많이 깎인 거죠.
깎여져 버렸어요? 어, 음,
바람에 휘날리는 어, 파도에 해가지고 많이 깎여가지고 지금은 용두암이다 이렇게 진짜 표현을 못할 정도지만은 어, 옛날 사진은 진짜 완전 용처럼
예. 어, 그니까요. 예. 아, 그 깎이기도 하구나. 얼마 안 지나도.
세월이 얼마나 흘렀겠어요. 그 정도면은.
예.
네, 잠깐만요. 옆으로 요거 요거를 하나 찍으면
아,
전체적으로 다.
영원, 용연 구름, 구름다리.
예. 요거 하나 찍으시면은 어,
영원, 용연은 제주시의 중심부를 남북으로 흐르는 한천이 바다와 만나는 자리에 있는 작은 연못이다. 아, 작은 연못이란 뜻이구나.
아들 막 좋더라. 아들 씻고.
어, 네. 아, 여기 되게 높으네요. 흔들거려요.
아니 밤, 밤에 아니, 일부러 일부러 출렁다리 안 만들어.
흔들거려. 어, 야, 조심하셔야 되겠네. 어, 여기 바다가 바로 있어요.
여기 바다 여기 바다.
어, 예. 와,
바다 바다 바다.
그림 같으네. 제주에 사신 지 오래되셨어요?
예, 오래됐죠 나는.
음.
음.
아, 흔들거려요. 뛰지 마세요. <laughs> 여기는 그러면 절이에요?
응.
응. 바다가 바로 있고 되게 예쁘네.
이 안에도 이거 다 바닷물이에요.
여기도요?
그 낮에 보면은 연두 색깔이 나와요.
아, 예. 어,
한라산에서 물이 내려와 가지고 이제 그 용, 용암이 흘러가지고 여기 바다로 이제 떨어지는 곳인데
예. 음, 네.
이제 여기가 왜 영주 십경 가운데 하나로 들어가냐면, 저 옛날 이제 제주도는 기항을 많이 왔잖아요.
음, 네.
기항. 예, 기항을 이제 많이 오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 바닷가고 여기는 이제 민물이 합치는 그 그곳인데, 여기서는 이제 선비들이 풍류를 여기서 즐겼어요.
네. 음, 예. 예.
응?
아, 선비들이 풍류를 즐겼다면 아주 아름다운 곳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어, 절경이죠.
절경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용연 구름다리라고 부르지만은 구름다리, 어, 옛날에는 그 배고픈 다리.
예. 예. 용연 구름다리. 예. 아,
그러니까 지금은 현대식으로 바꿔놨지만 옛날에는 여기서 여기를 건너려면은 막 출렁거린 거야.
예. 예.
어? 그래서 마치 구름 위를 걷는다는 그, 것처럼 해서 구름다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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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름다리, 또 배고픈 다리, 이렇게 이제 이게 불렀던 것이고, 여기가 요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바다가 곧바로 오니까 갓 잡아온 생선들을 이제 그 먹으면서, 어, 그래서 풍류를, 어, 이제 즐긴, 어, 그래서 용연 야범 이렇게 해서 그 지금도 일 년에 한 번씩 그 시에서 축제를 해요.
음, 음, 아, 영, 용연 구름다리요. 예. 예. 응. 아, 풍류를 즐긴. 예. 네. 아,
어, 축제를 하는 것이 여기는 이제, 예.
아, 가이드 출신이세요?
아, 나는 이제 여, 여, 여행사를 내가 좀, 어, 제주도에서 한 십여 년 가까이, 예?
선생님. 어, 그래요? 어, 어디 여행사요? 여기 나와도 돼요?
아무 관계는 없어요.
아, 그러면 예, 저기 소개를 해주셔요.
예.
예, 예.
뭐, 제 소개보다는 <laughs> 이전에, 이전에, 예, 이제 버스도 가지고 있었고, 또 뭐, 이렇게, 어, 직접 운전하면서 이렇게 이제 그, 어, 관광, 그 제주도, 어, 이렇게 직접을, 어, 했었는데, 예, 음.
<laughs> 여행사 사장님이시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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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행도 시켜. 어쩐지 설명을 해, 해주는 게 남달라서. 어,
어쨌든 뭐, 그 영주 십경 가운데 어쨌든 한 군데 포함되는, 어, 아름 용연구름다리, 예.
어, 영어, 용연 구름다리. 네. 아우, 감사합니다.
낮에 보는 거하고 또 밤에 보는 것도 너무나 또 차이 나고, 여기서 바로 한 이, 삼 분 거리가 그 용두암, 어, 그 유명한 그 용두암, 어, 거기가 이제 있는 곳이고요.
<laughs> 예, 네. 영두암. 음, 음, 네.
예.
사장님 조남은요?
어, 저는 그 정장근입니다.
예. 아, 정씨예요?
네.
저도 정가예요.
예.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또 이렇게 또 쭉 돌기도 하고, 어, 여기는 전 기본적으로 횟집들이 또 이렇게 많아요.
예. 어, 음,
어, 횟집들이 많고, 여름 되면은 뭐 제주도 유명한 뭐 한치, 뭐 자리, 어, 그런 거 이렇게, 어, 맛있죠.
음, 네. 아, 맞아요. 한치에 맛있잖아요.
지금 나와 있어요. 어, 나와 있는 오늘 이제 날씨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배들이 지금 안 보이는 형태고, 저쪽으로 이렇게 쭉 보면 거기 이제 평상 펴놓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어, 많이 있어요.
예, 예. 어, 음, 네. 아, 저분이 저기 남편이신가 보구나.
예. 예.
사이가 좋으시네.
<laughs> 아주 좋아요.
어, 바로, 여기 좀 추우네요.
추워요?
예, 조금 사이가.
어떻게 벗어드려요?
아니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laughs> 옷이 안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가 그러니까 용연 구름다리, 용달공원.
아, 제, 예.
또 써졌네.
이제 이쪽으로 이제 쭉 가면은 이제 탑동, 어, 라마다 호텔이 있고, 어, 오리엔탈 호텔이 있고, 뭐 흙집거리, 흑돼지거리 여기 좀 다 있고, 어, 여기 아주 요- 저, 저쪽.
탑동. 예. 아, 저쪽에. 어, 이쪽이. 예, 계속 잡고 걸으시지. 왜?
아, 옛날 얘기하면서.
<laughs> 어.
저리 그때까지 갔다 와. 좀 안,
네, 네.
뭐,
안내 좀 해드려요.
아니, <laughs> 여기 바다, 여기 파도 소리만 조금만 듣고 갈게요.
이제 가야 돼. 어. 음, 예, 다녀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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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좀 무섭긴 한데.
예. 어, 같이 가요?
제주의 별.
예, 광주에만 계속 살으셨어?
어, 깍. 저는, 예, 광주에서, 어, 바다다. 파도 소리. 전 바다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음. 아,
와, 파도 소리. 지금 오랜만에 파도 소리 듣네. 아,
그 앞에 보이는 게 이제 교원공제조승의 라마다 호텔.
예. 라마다 호텔이 보이네요. 저기 앞에.
예.
여기, 여기. 라마다 호텔. 여기는 바로 비행기가 바로 공항 옆이라. 여행사를 지금은 안 하시는 거예요?
전 손 뗀 지가 한, 한 오 년 됐어요.
아, 아, 그래요.
왜냐면
재밌을 것 같은데 왜 안 하셔?
제주도가 너무 힘들었잖아요.
어, 그렇지.
세월호 전부터 진짜 많이 힘든 과정을 거쳤어요, 제주도가.
예. 음, 음,
그래서 여행업계들이 많이 죽고, 어, 힘들어.
많이 힘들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음,
예. 그, 그때 뭐 차량도 내가 몇 대 보유하고 있었지만은, 어, 그때 당시 잘 팔았다.
예, 예, 예.
어? 어, 그 생각이 들고,
산 사람은 좀 힘들었겠네.
예, 예, 지금, 지금들 막 힘들어해요.
<laughs> 음. 그러면 지금 좀 더 나아졌어요, 지금은?
아, 난 지금 저 반짝 손님은 있는데, 어, 옛, 옛날에는 이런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유월달. 아까 보니까, 거- 어, 예. 어,
뭐 시골에서도 어떤 뭐 모임 해서 이렇게 해서 많이 오기도 하고, 어, 또 뭐 수학여행이라든지 뭐 기타 어, 단체들이 많이 왔었는데, 이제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단체는 없죠.
네, 예, 예, 음, 예,
어, 없고, 어, 문자 그대로 셀프 손님들, 예, 자기들이 렌트카 빌려서 이렇게 움직이고 뭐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통업계 측은 당연히 힘들죠.
어, 셀프. 어, 예, 네,
그리고 어, 펜션, 리조트, 호텔, 예, 단체들이 안 들어오니까 그런 데도 힘들고, 또 대형 식당들이 다 문 닫았죠.
예, 예, 예. 어, 제주도에?
어, 예. 예. 한동안은 하루에 점심때만 해도 오륙백 명, 천 명 이상을 소화시키던 식당들이 있었는데 그런 식당들이 다 그냥 없어진 거죠.
어, 어,
그, 그런 대형 식당들 이제 성읍 쪽이나 이렇게 가보면은 삭막해, 삭막해.
네. 음,
이 시간에 이렇게 또 단둘이 이렇게 데이트를 할 줄은 나 꿈에도 몰랐네요. <laughs>
<laughs> 그러게요. 지금 성함도 잘 모르는, 모르는 상황에서 <laughs>
음, 그러게요. 어.
그, 그 여행사를 하시면서 매번 새로운 모르는 사람들을 이렇게 가이드 해주고 이렇게 하셨겠어요.
그렇죠. 어.
<laughs>
근데 그게 또 체질에 맞았어, 나는.
아, 그러니까 금방, 금방 말을 붙이시구만요.
어. 음, 체질에 맞았고, 어, 너무 좋았어요.
응.
어.
아, 비행기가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뜨네요.
이거는 이 시간대니까 그렇지만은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그 사이에는 이, 삼 분 하나씩 그냥 계속 뜨고 내리고, 어, 하죠.
예. 그러니까, 어, 용연 구름다리. 여기가 제주도의 용연 구름다리입니다.
용두암 바로 근처에 저쪽 그 길 건너 저기가 불빛 있는 데가 용두암.
용두암 옆에. 아, 어.